오늘도 엄청 우중충한 하루고 저번 주 내내 계속 지금 비 와가지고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laughs> 근데 그래도 날씨는 되게 따뜻해져가지고 지금 오늘도 최고 기온이 지금 14도거든요. 그래가지고 날씨는 그렇게 춥지 않아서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 날씨고, 카메라를 이렇게 갑자기 킨 이유는요, 오늘부터 좀 다시 열심히 해야 할 일을 좀 잘 끝내보려고 일부러 이렇게 뭔가 의식하면서 오늘 되게 할 일이 많아요. 막 택배도 붙여야 되는 거 하나 있고, 청소도 주말 동안 안 해가지고 청소도 좀 하고, 그리고 뭐 밀린 일들, 저번 주에 못했던 것들, 미뤄졌던 것들 이제 이번 주에 하려고 하고, 그리고 오늘 되게 익사이팅한 택배가 왔는데요. <laughs> S24에서 택배가 왔단 말이죠. 얘를 일주일을 기다려서 받았는데 너무 너무 오래 기다렸고, 뭔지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박스로 한 번 더 쌓여져 있네요. 짱 좋은데? 솔직히 이게 지금 전자기기라서 조금 불안하긴 했는데 너무 컨디션 깔끔하게 와가지고 다행이에요. 근데 보통 한국에서 DHL로 오면은 진짜 한 2, 3일이면 오거든요. 근데 얘는 이상하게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한 5일에서 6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이때까지 제가 받았던 다른 택배들이 빨리 온 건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번엔 되게 오래 걸려가지고 약간 무슨 일이 있나 싶었는데 이게 전자기기라서 뭐 통관을 좀 다르게 했어야 될 수도 있겠죠?
하여튼 뭘 샀냐면 제가 이제 책들을 읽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원서를 사서 읽기도 하는데 사실 원서가 그렇게 엄청 술술 잘 읽히진 않아요.
뭐 예를 들면 막 철학책이라든지 좀 어려운 단어가 나오는 그런 책들이면 무조건 한국어로
이번에 이제 계속 고민을 하다가 그래, 여기서 만약에 내가 책을 더 자주 읽고 싶으면 이북 리더기를 사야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한국에서 이렇게 예스24에서 크레마를 주문을 했어요. 얘는 크레마 모티프고 아마 제일 최근에 나온 모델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올해 뭔가 목표가 책을 좀 더 많이 읽기여가지고 이렇게 안에는 그냥 이거랑 이북 리더기. 근데 진짜 작고 한 손에 딱 들어가요. 제가 손이 큰 편이 아닌데 한 손에 딱 들어오는 사이즈. 오늘부터 한번 이거를 작동시켜가지고 한번 읽어보는 걸로. 나중에 읽어보고 어떤지 후기 알려드릴게요. 잠을 너무 잘 못 자고 일어났는데 오늘 비가 안 와요. 아직도 좀 하늘이 회색빛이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 파란 게 얼마나 오랜만인지 너무 기분이 좋구만요. 날씨가 좋은 만큼 오늘 좀 더 힘내서 하루를 보내봐야겠어요. 화이팅! 오늘은 30분 뒤에 인터뷰가 있어요. 너무 떨린다. 진짜 매번 하는 건데 어떻게 이렇게 매번 떨리는지 절대 적응이 안 될 것 같아요. 3시 반에 있어가지고 오늘 아침부터 계속 조금씩 틈날 때마다 읽긴 했는데 남은 30분 동안 막판 스퍼트로 좀 한번 훑고 한 10분 전에는 일단 그냥 마음 비우고 아무 생각 안 하려고요. 떨려, 떨려.
뭔가 <laughs> 조금 사실 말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산으로 갈 때가 조금 있긴 했는데 인터뷰는 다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 어떻게 매번 해도 이렇게 적응이 안 되는지. 사실 오늘은 코스터가 메인 목적이라서 코스터만 보러 왔는데 얘가 제일 무난한 것 같지 않나요? 얘네는 좀 불안정하고 얘도 좀 둥글고 얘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얘로 결정. 요즘 맨날 여기에 물 생기는 게 싫어가지고 이렇게 키친타올로 좀 대강 대고 있었는데 제대로 된 코스터를 하나 장만을 할 때가 됐어. 딱 맞네요. <laughs> 이렇게 딱 맞으니까 뭔가 기분이 좋지 않아. 그리고 바로 잘라고 했는데 갑자기 생각난 게 이거 어떤지 말씀드린다 했잖아요. 까먹어가지고. 사실 어제 받고 나서 되게 당황을 많이 했어요. 일단은 와이파이도 제대로 연결이 안 되고 와이파이도 연결이 됐다가 자꾸 끊기고, 그리고 서점에서 이제 이렇게 다운을 받아야 되는데 다운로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운로드가 자꾸 안 돼서 아니 이게 도대체 왜 안 되는 건가 하고 그냥 막 뒤져보다가 결국 방법을 찾았는데, 그 방법이 이제 제가 이거를 이제 여기 위에 이게 시간이 뜨잖아요. 시간을 제가 캐나다 밴쿠버 시간으로 바꿔놨는데 알고 보니까 그거를 다운로드를 하려면 한국 시간으로 맞춰놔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게 시간이 엄청 중요한 그런 기기는 아니니까 어차피 시간은 다 핸드폰으로 보고 요걸로는 거의 책만 읽으니까 그냥 캐나다 시간 말고 한국 시간으로 해도 상관없지 뭐 하고 그냥 그걸 바로 바꿨어요. 그러고 재부팅을 하면 된대요. 근데 했는데 또 안 되는 거예요. 자꾸 다운로드 이렇게 막 가다가 갑자기 취소되고 막 에러 뜨고 이래가지고 왜 나는 도대체 안 되지? 이러면서 멘붕이 좀 왔거든요. 왜냐면은 저는 이걸 AS를 받으려면은 또 막 한국으로 보내야 되고 이런 과정이 솔직히 너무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아 진짜 어떡하지, 잘못 샀나 멘붕이 엄청 왔었는데 이상하게 저희 집 와이파이로 하면 안 되고 핫스팟으로 하니까 되더라고요. 그리고 뭐 저는 이제 처음 써보니까 뭐 속도가 어떤지 이런 거를 비교는 못 하겠는데 진짜 핸드폰, 아이패드 뭐 이런 거 쓰다가 이거 쓰니까 솔직히 진짜 속 터지는 건 있거든요. 책을 읽을 때는 불편한 게 없는데 다른 걸 할 때 속이 너무 터져요. 뭐 와이파이를 새로 설정을 하려고 하는데 와이파이가 뭐 안 떠요, 리스트에. 그러면 이제 거기서부터 답답해지고 도대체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싶고 약간 이런 게 조금 불편하긴 한데 진짜 좋은 거는 제가 이렇게 자기 전에 옆에 이렇게 책 이렇게 읽는다고 이렇게 책을 이렇게 쌓아놨어요. 근데 저 종이책들은 이제 읽으려면 무조건 불을 켜놓고 이렇게 읽다가 아 이제 자야지 하고 이렇게 덮고 자야 되잖아요. 이 이북 리더기가 근데 진짜 좋은 점은 이게 불 꺼도 보이니까 불 꺼서 이렇게 누워가지고 옆으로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렇게 그냥 하고 보다가 아 졸린데 하고 이렇게 스르르 잘 수 있는 거? 핸드폰을 하면서 원래 늘 그렇게 자잖아요. 막 유튜브 보다가 이렇게 하다가 아 졸려 이러고 자는 거랑 뭐 웹툰 보다가 이러고 자는 거랑 그게 저는 사실 너무 좋거든요. 불 꺼서 볼 수 있다는 게 일단 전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물론 너무 많이 보면은 눈은 안 좋아지겠지만 그래도 막 여기에 이렇게 밝기 조절 같은 거 다 할 수 있으니까 최대한 좀 낮게 해놓고 그냥 글자 보일 정도로만 읽으니까 눈도 아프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아직은 되게 만족 중이에요. 아, 일어나기 싫어. 근데 안대를 끼고 자는데 왜 매번 이렇게 밀려서 올라가 있을까요? 결국에는 잘 때는 안 쓰고 있어. 일어나면 다 벗겨져 있어요. <laughs> 아이. 오늘도 아까 새벽에 너무 일찍 일어나가지고 조금 더 잤더니 이제 지금 9시 반이에요. 이젠 진짜 일어나서 씻고 준비해서 나가야 딱 시간이 맞는 타이밍이라서 아, 하기 싫다.
I had them like, I don't know, I don't even remember, like 10 years ago. But yeah, things have changed so much. Like.
방금 이벤트 끝나고 나왔고 확실히 뭐 가서 직접적인 connect는 없더라도 그냥 가서 일단 듣는 거? 일단 내가 여기 왔다 하는 거에 자체에 되게 의미를 두면은 뭔가 약간 왠지 모를 자신감도 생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사실 이런 거 info session 온 게 두 번째인데 올 때마다 느끼는 건 뭐 이 사람이 날 기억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나는 노력을 했고 이러한 시도를 했다는 것 자체에 되게 큰 성취감을 얻기는 얻는 것 같아요. 또 그리고 마침 옆자리에 앉아있는 친구랑 어떻게 하다 보니까 친구를 먹어가지고 막 혹시 너 취준할 때 같이 뭐 하고 싶은 생각 있냐. 솔직히 나쁘지 않은 것 같은 거예요. 왜냐면 새로운 사람을 이제 만날 기회가 당분간은 좀 없기 때문에 그런 새로운 connection을 또 친구로 한 명 만들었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뿌듯하고 <laughs> 맛있어.
선하고 트리 색깔이 똑같잖아요. 그럼 잘 안 보여요. 저는 이게 보여야 편하더라고요. 안 해봤어요? 크리스마스 트리는 집에서? 그러면 다 필요한 만큼만 잘라주시고 뭐가 안 나요? 뭔지.
You can sign there.
You know, texted me and because Wendy had heard the telephone person and the telephone game because now I'm not saying it at the meeting, but to be clear on
So yeah, I think they're probably learning how to tidy up the work that they're trying to do.
I agree with her.
Yeah, they're just finding ways to.
드디어 하나 더 냈다. 으!
놀랍게도 아직 팔 것들은 이만큼 남았다는 거 믿기지 않아요. 그래도 진짜 여기 원래 한 요만큼까지 쌓여 있었거든요. 그만 지금 확 줄인 건데 큰 교훈을 얻게 해주는. 근데 늘 이러면서 생각하다가 아, 이번에는 좀 생각하고 사야지 해놓고 막상 살 때 되면은 막 사게 되잖아요. 저만 그런 거 아니죠? <laughs>
Hello.
I have something maybe.
You ID?
Hmm?
ID.
Yeah, I did.
Yeah.
Are the boxes usually cheaper? Yeah.
Always, almost always.
Really?
<laughs> Except if you want to send it in Vancouver or something like that. Yeah. You see the smallest red box, that one is 16.99.
Uh-huh. Okay.
Even if you want to send it in Vancouver, that one would be cheaper.
Okay. Okay, got
Yeah.
it. 메뉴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내 취향 저격이야. 아니 괜찮은 것 같아요.
Why is it only now that you realize this is like this should be a part of everybody's life.
Former junior Lindsay Manager, manager, manager. <laughs> I was like, okay.
여러분, 지금 제가 뭐 하는지 아시나요? 드디어 엄마 아빠가 오는 비행기표를 끊고 있는데요. 일단은 엄마가 오는 것만 끊으려고 하는데 엄마는 딱 2주 정도 졸업식에 맞춰서 지금 끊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너무 신나요. 지금 2월 2일에서 2월 12일까지 싸게 프로모션을 한대요. 그래서 보니까 편도가 5월 21일이면 669불인 거예요. 그렇게 하고 다시 돌아오는 거 해서 막 하니까 1300불밖에 안 나온 거예요, 왕복이. 그래가지고 진짜 대박이다 하고 한 19일 정도로 돌렸더니 19일은 또 1000불이네요. 그 짧은 시간 내에 너무 달라지는데? 지금 tax 다 포함해가지고 1362불이에요. 진짜 싸지 않나요? Booking is confirmed. <laughs> 드디어 엄마가 오는 날짜를 정했구만. 매번 말만 하다가 드디어.
없어.
뭔 소리야? 뭐가 없어져?
찢어 안 떠. 내가 전에 쳤던 걸로 하잖아? 언니 이제 안 떠.
응. 너가 모르는 거 아니고?
나가야 돼.
근데 오늘 근데 화창하진 않다, 완전.
오늘도 그렇게 썩 내 마음에 들진 않아. 좀 더 분발해주면 좋겠어.
바람만 안 불면 딱인데. 응. 근데 원래 너한테 되게 디저트 많은 걸 보여주고 싶었는데 항상 이거밖에 없어. 아직 9시밖에 안 됐는데 9시 반인데 오늘따라 너무 피곤해가지고 빨리 씻고 누워서 쉬어야겠어요. 아까 제가 그 점심에 만난 동생이 한국을 갔다 왔단 말이에요, 이번에. 그러면서 요거를 줬어요. 요즘 엄청 핫한 니들샷? 사용법 이런 거 찾아보니까 기초하기 전에 제일 첫 단계로 먼저 이걸 바르고 그 다음에 다른 뭐 크림이나 뭘 이런 걸 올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따갑다고 해가지고 살짝 좀 무섭거든요. 근데 이걸 바를 때보다 이걸 바르고 나서 다른 크림을 바를 때 더 따갑대요. 좀 무서운데? <laughs> 그치? 좀 따갑긴 한데 막 못 참을 정도는 아닌데 아, 따가! 아, 막 온몸에 소름 돋는데? <laughs> 진짜 이거 보이나? 약간 되게 소름 돋는 그런 따가움이야. 소름 돋아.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안 아프거든요? 근데 이렇게 소름이 돋아요. 보이나? 아니, 지금 안 보이네. 하여튼 소름이 돋아요. 진짜. 근데 이거 하고 나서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그렇게 맨들맨들하다면서요. 아침에 피부가 기대가 되는걸. 지금 약간 막 넉살 같은데 내 머리가. 오늘은 이만 자보는 걸로 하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피부가 어떤지 너무 궁금하니까 한번 일어나서 카메라를 켜볼까 봐요. 궁금하다. 내일 궁금하니까 내일 아침 일어나서 카메라를 켜볼게요. Good morning. 지금 요즘 되게 눈이 빨리 떠져가지고 8시 반인데 일어났고 일어나서 피부를 한번 봤거든요. 사실 이렇게 보면은 좀 안 좋아 보이긴 한데 그냥 만졌을 때 매끈하긴 해요. 근데 이렇게 만지니까 아직도 따끔따끔한 게 있네요. 가지고 매일 할 거면은 저녁에만 해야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오후에 친구들 만나서 친구 생일 겸 만나서 다 같이 저녁을 먹을 거라서 그거 전에는 운동하고 할 일 좀 하고 오늘 그 친구 케이크 픽업하는 걸 제가 가야 돼요. 그래서 케이크 픽업하고 그러면은 오늘도 하루 끝. 오늘도 놀고 먹는 하루가 되겠군. Can you see if they have the noodle thing?
What kind of noodle?
What kind of noodle are you talking about?
Like the glass cold noodle, you know? But it's like, I think it's like the same taste with the cucumber, but with the noodles, you know?
Oh, that one. Yeah. Yeah. I don't think they have it here.
Right?
봤어?
Oh.
Nope.
Do they have the bun here?
Yeah, they do. I already got it.
Did we order? Okay. <laughs>
<laughs>
He knows everything already.